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진아빠의 네트워크 실무 시간입니다. 여러분들 오늘은요, 제가 구독자분 중에 요청사항이 있어서 요 문제를 한번 풀어드리려고 오늘 영상을 제작하게 됐어요. 자, 지금 보시면 이렇게 10.0.69.120에 29비트로 되어 있고, 게이트웨이는 121번부터 해서 이렇게 125번까지 설정해서 이렇게 한번 해봐라고 여기 구독자분께서 한번 요청을 주셨는데요. 여기 보니까 이분께서는 네트워크를 이제 처음에 이제 좀 공부하시는 분 같은데, 상사가 말해주니까 너무 이렇게 이제 혼돈이 왔다라고 이렇게 <laughs> 지금 하시는데요. 자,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래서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제가 한번 풀어드릴 테니까요. 한번 천천히 한번 따라와 주시면 되겠어요. 자, 일단은 문제를 한번 옮겨 볼게요. 자, 텍스트로 제가 옮길 테니까요. 자, 10.0.69.120이라고 되어 있네요. 10.0.69.121 /29라고 되어 있는데요. 자, 여기에서 제일 중요한 숫자가 뭐냐면 이 29라는 숫자입니다. 자, 29비트라는 뜻이죠. 자, 29비트고, 자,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29비트는 1이 몇 개입니까? 1이 29개가 되겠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까지 점. 자, 여기까지는 네트워크 관리사 문제 푸는 거하고 비슷합니다. 이렇게 복사해서 여기까지 해주시면 16개, 여기까지 24개가 되겠죠? 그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하나, 둘, 셋 하시면, 자, 요거를 10진수로 변환하는 방법은 제 유튜브 채널이나 블로그에 자, 있으니까 한번 계산해 보세요. 그러면 서브넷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255.255.255.248이 됩니다. 자, 그러니까 248이 여기서 또 굉장히 중요한 숫자가 되겠죠. 자, 248이 뭐냐면, 자, 256개를 에서 248을 빼보시면, 자, 8개의 숫자로 분할을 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 8개로 기준으로 해서 네트워크를 쪼갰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면 자, 0에서 7번까지 하나 쪼갤 수 있겠고요. 자, 0번도 칩니다. 그리고 8에서 15도 되고요. 그리고 16에서 23, 이런 식으로 쭉 나가세요. 자, 쭉 나가시면 어디까지 와지냐면, 자, 120에서 127까지 나오는 구간이 있을 겁니다. 자, 120에서 127까지 나오는 구간이 나오거든요. 이게 몇 번째 그룹인지 중요하진 않습니다. 중요한 건 뭐냐면 여기에 있는 120을 찾는 게 중요해요. 자, 그러면 120을 찾았잖아요. 그러면 얘를 기준으로 8개의 숫자가 나눠졌다는 이야기예요. 즉, 거기가 뭐냐면 자, 120부터 121, 122, 123, 124, 125, 126, 자, 127. 자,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로 나눴다는 이야기죠. 자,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자, 제가 전에도 항상 이야기했던 거 뭡니까? 자, IP 호스트의 IP를 할당 못하는 3종 세트가 있죠. 3종 세트. 자, 뭡니까? 자, 네트워크 ID 여기서는 120번이 되겠죠. 그러니까 즉 네트워크 ID는 10.0.69.120번이 되고요. 그리고 broadcast는 제가 못 쓴다고 했죠. 자, broadcast는 끄트머리 127이죠. 여기서는 10.0.69.127이 되겠고요. 그리고 게이트웨이는 여기 있는 상사가 정해줬죠. 그러니까 게이트웨이는 121번이 됩니다. 10.0.69.121번이 되죠. 그러니까 호스트라 하죠. 이제 호스트에 실제로 가용할 수 있는 IP는 뭐냐면, 자, 가용 IP는 자, 요 IP 122번부터 줄 수 있죠. 그러니까 10.0.69.122번에서 10.0.69.126번까지 딱 쓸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 자, 122번이 시스코 ASA, 이거 방화벽이네요. 자, 방화벽 VPN 장비라고 되어 있네요. 여기에 122번을 주면 되고요. 즉, 이 장비에 대해서 설정은 자, 10.0.69.122번 주고, 그리고 subnet mask는 25, 25, 25, 248이 되겠고요. 게이트웨이는 10.0.69 요렇게, 게이트웨이는 121 요런 식으로 이 장비에다가 IP를 주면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이렇게 풀이를 해드리면 된다는 이야기죠. 자, 그러면 실제로 한번 장비를 한번 세팅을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 제가 Packet Tracer를 한번 자, 실행을 해볼게요. 자, 시스코 Packet Tracer를 자, 해보면 요렇게 되겠죠. 요것도 창을 좀 키울게요. 자, Packet Tracer를 한번 그려볼게요. 자, 여기는 보시면 IP를 조금 정해놔야 되겠죠. 자, 한번 정리를 해보면, 자, 장비가 10.0.69.122번인데 subnet mask는 어떻게 됩니까? 자, IP는 이렇게 되겠죠. IP는 122번이 되겠죠. 요 첫 번째 거를 말하는 겁니다. 그리고 subnet mask는 255.255.255.248이 되어 있고요. 자, 게이트웨이는 이렇게 나와 있어요. 자, 요것을 여기에 첫 번째 장비 한번 제가 실제로 한번 입력을 해 보겠습니다. 자, Packet Tracer를 이용해서, 자, Packet Tracer도 내나 스위치하고 똑같이 생겼거든요. 그래서 제가 스위치를 한번 그려 볼게요. 자, Packet Tracer로 스위치 중에 L3를 한번 줘 보겠습니다. 이렇게 L3를 주게 되면 이렇게 됐죠. 자, 부팅을 시키기 위해서 CLI를 줘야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 있는 Cisco ASA VPN 샵 1이라고 되어 있는 장비를 이제 장비에 실제로 IP를 넣는 과정이에요. 이렇게 돼 있으면 처음에 host name을 줘야 되겠죠. 자, host name Cisco underbar ASA underbar VPN 샵 1이라고 되어 있죠. 이렇게 host name을 먼저 붙여 주시고요. 자, VLAN에 대해서는 IP가 안 나와 있기 때문에 그냥 기본값인 VLAN 1을 쓰겠습니다. int VLAN 1 no shutdown. 자, IP를 주기 위해서 항상 VLAN을 진입을 시키면 반드시 활성화를 해주는 습관을 가지라고 했죠. 그래서 IP address, 자, 10.69.122. 아, 죄송합니다. 10.0.69.122 25.25.25.248이 되는 거예요. 자, 이러면 Cisco ASA의 VPN 첫 번째 장비는 이렇게 IP하고 subnet mask를 이제 넣었죠. 그리고 게이트웨이를 또 넣어줘야 되겠죠. IP default gateway, 자, 10.0.69.121 이렇게 해주시면 copy run run start 이렇게 하시면, 자, 이 첫 번째 장비의 세팅은 끝이 났다는 이야기입니다. 아시겠죠? 자, 요게 요렇게 됐어요. 자, 요것도 한번 host name을 한번 고쳐 놓을게요. 요것도 복사해서, 자, 요렇게 복사하면 되겠죠. 요렇게 save를 하시게 되면 요렇게 이름이 이제 ASA가 이제 저장이 됐어요. 자, 저장이 됐고요. 자, 두 번째 장비를 한번 볼까요? 자, 두 번째 장비 같은 경우는 IP가 123번이라고 있죠. 얘는 똑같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자, 요것도 자, 두 번째 장비도 이렇게 빠져나갔다가 얘를, 자, 두 번째도 한번 해볼게요. 자, 스위치에서 L3 이렇게 하나 그려줍니다. 자, 그려주면, 자, 요것도 CLI가 되면 부팅이 되겠죠. 자, 요 두 개까지는 제가 해드릴게요. Enable config t, 자, host name cisco asa underbar VPN 샵 2번 이렇게 이름을 고쳐줘야 되겠죠. 자, 이름을 고쳐주고, 자, int, 자, VLAN 1에다 할 거니까 VLAN 1, 자, VLAN 1을 활성화 시켜 주시고요. IP address 10.0.69.123번이 되겠죠. 그리고 subnet mask는 255.255.255.248이 됩니다. 이렇게 해주시고, 아까 우리가 게이트웨이는 정해져 있으니까 빠져나갔다가 IP default gateway 10.0.69.121 이렇게 요거는 오타겠네요. IP default gateway 10.0.69.121 이렇게 하시면, 자, 이 문제는 다 푸는 거예요. 자, 그래서 copy run start 이렇게 해주시면 여기 있는 장비도 세팅이 끝났고요. 여기 있는 두 번째 있는 장비도 세팅이 끝났어요. 자, 여기는 124번, 125번 이렇게 되겠죠. 자, 요런 거 같은 경우에도 IP를 줄 수가 있는데, 자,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 각 기기들마다 IP를 넣어주는데 이렇게 29비트로 잘랐을 때는 실제로 줄 수 있는 IP는 5개밖에 안 됩니다. 8개 중에서 네트워크 ID, 게이트웨이, broadcast가 날아가기 때문에 하나, 둘, 셋, 넷, 5개밖에 안 되죠. 근데 여기에서 해야 될 것은 IP가 4개고, 자, 여기 125번까지는 IP 다 썼죠. 그래서 126번 같은 경우에는, 자, 여기 126번 IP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 예비로 쓰거나 안 그러면 여기 있는 방화벽이나 backbone 1호기에 접속하기 위한 콘솔 PC 정도로 이렇게 IP를 줄 수가 있겠어요. 이 네트워크가 사설이기 때문에 이렇게 콘솔로 해서 이 스위치에 접속할 수 있도록 이렇게 노트북이나 PC를 하나 설치를 해 놓으면 원격 접속이 가능하도록 구성이 가능하겠죠. 이렇게 29비트가 됩니다. 자, 처음부터 이렇게 subnetting이라든지 네트워크 장비 설정 잘 하시는 분 없습니다. 저 또한 많은 시행착오를 겪었고요. 자, 이렇게 도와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이 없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천천히 따라오시고 궁금한 내용 있으시면 제 영상이나 제 유튜브 채널이나 블로그에 올려주시면 제가 풀어드릴 테니까 최대한 좀 잘 활용하셔서 업무에 도움이 되도록 하셨으면 하는 제 개인적인 바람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